매일매일 영재성이 쑥쑥 자라는 에그 친구들 안녕. 에그쌤이에요. 오늘은 십구 쪽 칠 번 문제 함께 풀어볼게요. 함께 읽어보아요. 연필을 한 상자에 천 자루씩 담아서 팔고 있어요. 이백구십칠 명에게 열아홉 자루씩 나누어 주려면 연필은 모두 몇 상자를 사야 할지 어림하여 구해보세요. 이때 나누어 주고 남은 연필은 몇 자루인지 계산해 보세요. 구해야 하는 것들은 연필이 모두 몇 상자를 사야 되는지, 그리고 나누어 주고 남은 연필은 몇 자루인지를 계산을 해 보아야겠네요. 먼저 필요한 연필 상자의 수를 알아볼게요. 우리에게 필요한 연필의 수는 이백구십칠 곱하기 십구로 계산을 해야 하는데, 먼저 이백구십칠 곱하기 십구가 어느 정도가 되는지 어림 한번 해볼게요. 이백구십칠은 삼백보다 작고 십구는 이십보다 작으므로 필요한 연필의 수는 삼백 곱하기 이십인 육천. 필요한 연필의 수는 육천보다는 작을 거예요. 그래서 한 상자에 연필이 천 자루씩 담겨져 있으므로 연필 육천 개는 모두 여섯 상자, 여섯 상자를 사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남은 연필의 수도 계산을 해봐야 하는데요. 남은 연필의 수를 구하려면 우리가 산 연필의 수에서 필요한 연필의 수를 빼면 돼요. 그럼 실제로 이백구십칠 곱하기 십구를 먼저 계산을 해야겠네요. 이백구십칠 곱하기 십구 이렇게 세로식으로 쓰고 이백구십칠 곱하기 구를 먼저 계산을 하면 구, 칠에 육십삼, 구, 구, 팔십일에 육 더하면 팔십칠, 구, 이, 십팔, 이십육. 다음 이백구십칠 곱하기 십은 이천구백칠십, 모두 다 더하면 오천육백사십삼. 우리가 실제로 필요한 연필의 개수는 오천육백사십삼 개예요. 그래서 육천 개의 연필을 샀고 실제로 필요한 연필의 개수는 오천육백사십삼 개이므로 육천 빼기 오천육백사십삼을 계산을 하면 삼백오십칠.
그래서 연필은 여섯 상자가 필요하고 삼백오십칠 자루가 남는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어때요? 친구들, 문제를 차근히 읽어보고 해결하니 어렵지 않죠? 우리가 곱셈 계산을 할 때 어림을 이용해서 계산하면 좀 더 쉽게 계산할 수 있는 문제들도 있답니다. 오늘 배운 내용 복습해보고 남은 문제들도 꼭 풀어보기로 약속해요. 선생님과 인사할게요. 안녕.